얘들아, 우리 1번 문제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있잖아, 1번 문제가 이러한 문법을 몰랐던 친구들에게는 어쩌면 아주 쉬웠을 법한 문제일 수도 있고, 어설프게 학교를 다니면서 뭔가 문법에 대해서 내가 뭔가 들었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어려워했던 문제이기도 해. 그래서 요 기출문제가 나왔을 당시에 이제 뜨거웠어. 자, 우리 한번 해보자. 얘들아, 1번 선지부터 보자. 1번 선지를 봤더니 여기 that이 보이네, 그지? That 봤어. 근데 that을 봤더니 뒤에 동사가 보여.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생각을 순서를 정리하는 거니까 너희들 that에다가 밑줄을 이렇게 봤을 때 that 뒤를 보니까 동사가 보여. 그럼 우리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을 해야 되지? 얘는 반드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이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돼. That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 요 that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겠다라는 식의 생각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앞을 봤더니 명사가 보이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캐치해놔야 될 게 있어. 바로 뭐냐면 이런 원리가 있어. 어떤 원리가 있냐? 주어 동사의 문장이 나와. 그리고 명사가 나와. 그리고 얘들아, 그 명사 뒤에 콤마가 나와. 그리고 콤마 뒤에 that이 나오고 이렇게 동사를 쓰거나 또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목적어가 없거나 이런 식의 패턴으로 that을 쓸 수는 사실은 없어. 불가능해. 요 자리는 which나 who나 whom 같은 걸로 바꿔줘야 돼. 즉 이게 영어 문법의 기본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내신 때 배우게 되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다, 뭐 이런 식의 말로 배우게 되고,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일 땐 어떤 원리가 있냐면 바로 that 뒤에 바로 콤마 뒤에 that이 나오고 그 뒤에 동사 같은 형태로는 나갈 수 없다. 뭐 보통 이렇게 배우는 원리야.
그래서 that 뒤에 동사를 이렇게 쓸 수는 없다라는 얘기지. 이게 첫 번째야. 이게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문법이고 우리가 학교 내신 같은 걸 공부하게 된다면 꼭 한 번씩은 들어볼 법한 그런 문법적 얘기라고 생각해주면 돼. 이게. 자, 그러면 이 문법을 어설프게 배웠어. 어떤 학생이. 그래서 콤마 뒤에 that은 안 된다라는 걸 어설프게 배웠던 학생이면 어떤 식의 생각을 하게 될까? That 뒤에 동사네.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걸로 봤더니 명사가 있네. 그런데 여기 콤마가 있네. 콤마 뒤에 that은 올 수 없다 그랬는데 라고 생각해서 답을 1번 썼다가 다 틀렸겠지. 왜냐면 쟨 답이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답이 아니야. 얘는 올바른 문법이 돼. 이렇게 써두고 내가 지금 얘를 올바른 문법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이제부터 뭘 공부할 거냐? 콤마 뒤에 that이 되는 경우를 기억해 둘 거야. 물론 안 된다는 것도 알아둬야 돼. 그럼 안 된다는 걸 알 때 가장 기본은 이렇게 콤마 나오고 that 나오고 그 뒤로 문장이 끝날 때, 이렇게 문장이 끝날 때는 안 되는 거다. 됐지? 그런데 이제 시작해보자. 이게 이제 오늘의 정리야. 관계대명사 that 콤마 뒤에 올 수는 없다. 그렇지만 어떤 애가 있냐면 콤마 뒤에 that이 가능한 경우야. 우리가 이제부터 공부하게 될 건 콤마 뒤에 관계대명사 that 또는 다른 that, 어쨌든 그 that이 가능한 경우에 대해서 정리를 해둘 거야. 첫 번째, 콤마 뒤에 that이 나오고 그 뒤에 여기 완전한 문장이 써 있을 때. 자, 우리가 아까 안 된다고 정리해둔 형태는 잘 보면 얘들아, 바로 동사가 나오거나 주어 동사가 오는데 목적어가 없는 형태야. 그런데 이렇게 콤마 뒤에 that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그 문장이 완전할 때가 있어. 그럴 땐 이 that은 가능해. 자, 여기까지는 잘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야. 두 번째. 자, 이번엔 이렇게 간다. 문장이 쭉 가. 명사가 있어. 여기 콤마, 콤마가 있어. 그리고 그 뒤에 that이야. 그리고 동사가 나오거나 주어 동사가 오는데 목적어가 없다라는 걸 봤을 때야. 콤마, 콤마, that으로 나왔을 때야. 콤마, 콤마, that 동사. 요런 식의 형태로 등장했을 때다. 콤마, 콤마, that 동사. 자, 그러면 이 콤마는 이 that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가능해. 이렇게 꾸며주는 걸로 보는 게 얘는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콤마 뒤에 that이 가능한 경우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지. 이게 콤마 뒤에 that이 가능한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본 거다. 자, 정리해보자. 정리해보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실전에서 단순하게 푼다고 한다면 봐봐. 콤마, that, 동사, 주어 동사 없는 거 만났어. 만났어. 제일 먼저 뭐 하면 돼? 이 콤마 앞에 뭐 하나가 더 있는지, 콤마 하나가 더 있는지 아닌지. 자, 일단 애초에 that 뒤에 문장이 완전하면 무조건 되는 거니까 그건 고려할 필요가 아예 없고, 그치? 콤마 앞에 that을 받아줄 이 콤마가 하나가 더 있는지 아닌지. 없으면 얘는 불가능, 하나 더 있으면 얘는 가능. 요렇게 딱 나눠주면 되는 거다. 딱 이 원리야. 얘들아, 이게 수능에 나왔던 거니까 공부를 해둘 필요가 있어. 지역적으로 출제를 한다면 꼭 한 번 정도는 더 나올 수 있을 법한 개념이야. 그래서 이렇게 콤마 요거 기억해 두자. 이런 거 나오면 이제 한 문제 thank you다. 그래서 우리는 뭐다? 이거를 콤마 앞에 콤마, 그 순간 얘는 맞는 거다. 넘어가 주면 돼. 이걸 이렇게 넘어가잖아? 그러면 갑자기 쉬워져. 갑자기 이 문제가 확 쉬워지면서 sending을 봤어. 자, 동사에다가 ing가 써있네. 자, 동사에다가 ing를 쓴 형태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1번이 뭐였지? 바로 동사 자리인지를 확인한다. 이 자리가 혹시 동사 자리가 되는 건 아닐지를 확인한다라는 건 요 밑줄을 제외한 다른 부분에 동사가 될 만한 애가 있나를 보면 되겠지. 다른 부분에 동사가 될 만한 애가 있으면 얘는 동사 자리가 아닌 거고, 다른 부분에 동사가 될 만한 애가 없으면 얘는 동사 자리가 되는 거고 라고 생각하고 얘를 봤더니 일단 자, 산소의 어떤 그 연소 요렇게까지가 다 하나의 명사를 묶일 것 같고, 자, sending이라고 돼 있어. 뒤를 보자. 뒤에 동사가 될 만한 데가 있어야 돼. 코드 얘는 동사 아니다. 꾸며주는 거지. 어, 그러면 얘가 동사가 아니네. 동사가 될 만한 애가 없네. 동사로서 역할할 만한 애가 없네. 정답 몇 번? 됐지? 이 자리가 동사 자리인데 동사 자리에다가 뭘 썼으니? ing를 썼으니 끝났지? 요렇게 사고해주면.